영유아부 친구들 안녕! 김혁재 전도사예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냈답니다. 우리 친구들 이번 주도 영상예배 드릴 준비 다 됐나요? 전도사님도 영상예배 드릴 준비 다 됐답니다. 짜잔! 이렇게 이번 주 영상예배 드릴 준비도 마쳤어요. 오? 예배 드릴 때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요? 일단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주세요. 그리고 잠옷보다는 깔끔한 옷을 입고 예배를 드려주세요. 그리고 예배 드릴 때 엎드리거나 누워서 드리지 않고 허리를 쭉 펴고 바른 자세로 예배를 드려주세요. 그리고 또 예배 드릴 때는 쉿! 옆에 사람과 떠들지 않고 여기저기 돌아다니지 않고 제자리에서 조용하게 예배에 집중하게 해주세요. 자, 이렇게 예배 드릴 준비가 다 됐다면 전도사님과 함께 예배 드리러 가볼까요? 잠깐! 예배 드리기 전에 꼭 해야 할 일이 있죠? 전도사님이 까먹을 뻔했어요. 바로바로 저번 주 영상예배 드려준 친구들의 이름을 불러주는 것과 저번 주 이 부 활동 퀴즈센터의 정답을 맞춘 친구들의 이름도 불러야겠죠? 그러면 저번 주 영상예배 어떤 친구가 출석을 했는지 전도사님이 영아부 먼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이름이 불리는지 안 불리는지 귀를 쫑긋 세우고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최서율 어린이, 이은민 어린이, 이지음 어린이, 이채은 어린이, 최은성 어린이, 김주환 어린이까지 많은 영아부 친구들이 함께 해주었습니다. 함께 해준 친구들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어서 유아부 친구들 중에 저번주 영상예배에 들어준 친구들의 이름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율 어린이, 이하나 어린이, 정유민 어린이, 이예성 어린이, 오유나 어린이, 최성현 어린이, 이연진 어린이, 김하준 어린이, 이루아 어린이, 이여름 어린이, 황다윤 어린이, 태유찬 어린이, 최유나 어린이, 전지호 어린이까지 많은 유아부 친구들도 함께 해주었습니다. 함께 해준 영아부, 유아부 친구들 모두 모두 감사해요. 어? 잠깐! 그리고 또 저번 주 이 부 활동 퀴즈센터에 정답을 맞춘 친구도 불러야겠죠? 불러주기 전에 정답을 먼저 알려줄 텐데요. 과연 땡땡은 무엇일까요? 벌써 맞춘 친구들도 있죠. 정답은 바로바로 짜잔! 사랑입니다. 전도사님께서 말씀을 전할 때 중요하다고 말한 거였죠. 바로 사랑인데요. 예수님께서 아담과 아와도 사랑하셨고요. 예수님께서 죄를 지은 사람들도 사랑하셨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들도 사랑하셨다고 하셨어요. 정답을 맞춘 친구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전도사님이 누가 누가 정답을 맞췄는지 영아부 먼저 불러줄게요. 최은성 어린이, 최서율 어린이까지 정답 사랑 맞췄습니다. 정말 대단해요. 와, 어떻게 이걸 맞췄는지 정말 대단합니다. 이어서 유아부 퀴즈센터 정답을 맞춘 친구들의 이름 불러줄게요. 이율 어린이, 정유민 어린이, 오유나 어린이, 최성현 어린이, 이연진 어린이, 이루아 어린이, 이여름 어린이까지 정답 사랑 맞췄습니다. 이렇게 영아부, 유아부 모두가 출석도 하고 또 퀴즈센터의 정답도 맞췄는데요. 정말 예배도 열심히 드리고 정말 똑똑하고 멋지고 예쁜 친구들이에요. 자, 이렇게 저번 주 영상 예배를 즐겁고 은혜롭게 드렸다면 이번 주 영상 예배도 즐겁고 은혜롭게 드리러 가볼까요? 제일 먼저 첫 번째 순서인 찬양과 율동의 시간이 기다리고 있어요. 우리 다 함께 즐겁고 신나는 율동과 찬양하러 가볼까요? 그러면 전도사님과 함께 찬양 속으로 출발!
영유아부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선생님이 쭉 보니까 아직 오지 못한 친구들도 있는 것 같아. 지금 양치하고 옷 입고 빨리빨리 오려고 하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런 친구들 모두 모두 기다리면서 또 축복하면서 우리 사랑의 친구야 함께 찬양해요.
우리 웃으면서 밝게 찬양해 볼까요? 기쁜 마음으로 사랑의 친구야. 하나님 너를 보내신 오늘은 가장 기쁜 날. 하나님 너를 보내신 오늘은 사랑의 친구야. 사랑의 친구야. 만나서 반가워. 짠! 사랑해 친구야. 하늘만큼 땅만큼. 우리 더 큰 소리로 환영하면서 우리 친구들 축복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해요. 하나님 너를 보내신 오늘은 가장 기쁜 날. 하나님 너를 보내신 오늘은 가장 기쁜 날. 사랑해 친구야. 만나서 반가워. 반가워요. 사랑해 친 하늘 높이 하늘만큼 땅만큼. 자, 우리 친구들 지금 열심히 열심히 예배 자리에 오고 있나요? 선생님 한번 봐야겠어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왔나? 유아부 친구들이 많이 왔나? 와, 우리 친구들이 빨리빨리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아주 아주 좋아요. 자, 이 시간에 우리 친구들을 더더더 축복하면서 우리 매일매일 찬양에 함께 즐겁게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준비됐지요? 빵긋빵긋 웃으면서 우리 큰 소리로 함께 찬양해요. 하나, 둘, 셋, 넷. 아침에도 찬양. 어떡해요? 랄라랄라 찬양해. 저녁에도 저녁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나의 입을 열어 찬양해.
나의 맘을 열어 찬양해. 매일매일 하루 종일 랄랄라 찬양해. 다시 한번 큰 소리로. <clears throat> 찬양하는 우리 친구들 너무 예뻐요. 함께 찬양할게요. 아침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저녁에도 저녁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 입을 엄청 크게 벌려주세요. 입을 열어 찬 엄청 크게. 나의 맘을 열어 찬양해. 매일매일 하루 종일 랄랄라 크게 찬양해. 짠!
시간 몸 움직이면서 우리 신나게 즐겁게 찬양해요. 준비됐죠? 랄랄랄라 찬양해요. 하나님 정말 정말 좋아 좋아. 예수님 매일매일 함께해요. 성령님 크신 사랑 찬양해요. 찬양해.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매일매일 찬양해요. 오늘 한번 하이파이브 해볼까요? 자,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더 신나게 몸을 많이 움직여주세요. 준비, 하나, 둘, 셋, 넷. 랄랄랄라 찬양해요. 하나님 정말 정말 좋아 좋아. 예수님 매일매일 함께해요. 성령님 크신 사랑 찬양해요. 찬양해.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한 번 더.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짠!
자, 우리 친구들 찬양 잘 했죠? 이제 더 신나는 찬양을 우리 다 함께 할 건데요. 우리 찬양을 하기 전에 주의 히어로, 주의 영웅으로 변신을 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주의 히어로로 변신할 준비 다 됐나요? 선생님, 주의 히어로로 변신할 준비 잘 됐나요?
됐습니다.
오케이, 그럼 신나게 한번 찬양을 해봅시다. 자, 우리 친구들 최대한 즐겁고 신나게 하나님께서 지켜보신다고 생각하고 아주 즐겁게 찬양과 율동해주세요.
힘들고 지쳐서 넘어질 때, 내 자신 초라하다 느껴질 때, 내 손잡고 일으키시는 분 하나님, 나는 주의 히어로. 힘들고 지쳐서 넘어질 때, 내 자신 초라하다 느껴질 때, 내 손잡고 일으키시는 분 하나님, 나는 주의 히어로. 빵빵 주 앞에 나아가리, 주 앞에 춤을 추며 외치되 나의 왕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리. 나는 이제 두려울 것 없네. 용기 주시는 주만 바라보리. 하, 하나님 나는 주의 히어로.
자, 우리 친구들 아직 더 남았어요. 좀 더 힘을 내서 신나게 찬양해 봅시다.
힘들고 지쳐서 넘어질 때, 내 자신 초라하다 느껴질 때, 내 손잡고 일으키시는 분 하나님, 나는 주의 히어로. 힘들고 지쳐서 넘어질 때, 내 정신 초라하다 느껴질 때, 내 손잡고 일으키시는 분 하나님, 나는 주의 히어로. 빵빵 주 앞에 나아가리, 주 앞에 춤을 추며 외치리. 나의 왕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이제 두려울 것 없네. 용기 주시는 주만 바라.
하!
나는 주의 한 번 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이제 두려울 것 없네. 용기 주신 주만 바라보리.
하!
하나님 나는 주의 히어로.
빠!
우리 친구들 찬양 너무 열심히 했죠? 선생님도 막 땀이 나고 어, 어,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드리는 찬양을 하나님은 기뻐 받으신대요. 우리 이 시간에 우리 열심히 한 친구들 위해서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선물을 줄 거예요. 자, 선물 한번 꺼내볼게요. 어, 어디 갔지? 자, 짠! 어, 하나가 더 있어야 되는데. 짠! 어? 이게 뭘까요? 맞춰보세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유아부 친구들은 벌써 나왔어요. 맞아요. 이게 빵빵 핸들이에요. 핸들. 선생님이 이 시간 우리 친구들한테 자동차를 선물해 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어떤 자동차 가장 좋아하나요? 선생님은 작고 귀여운 자동차를 좋아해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처럼요. 선생님은 그래서 핸들을 조그만 거를 준비했어요. 이렇게 귀여운 핸들. 우리 친구들은 어떤 자동차 준비했어요? 트럭처럼 큰 자동차 좋아하는 친구들 핸들을 크게 잡아주세요. 엄청 크게 이렇게요. 선생님은 작은 자동차 가지고. 그런데 이 자동차에 뭘 담을 거냐면요. 예수님의 사랑을 가득가득 담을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이 시간 자동차에 예수님의 사랑을 가득 실어서 우리 출발해 볼게요. 자동차, 사랑 자동차, 출발! 출발합니다. 붕붕붕 출발합니다. 어서 어서 타세요.
예수님의 꿈을 싣고 달리는 사랑
자동차. 아픈 사람, 아픈 사람 고쳐주고 힘든 사람 도와주는 예수님 사랑 온 세상에 사랑 자동차. 뿡뿡뿡 출발!
출발! 출발합니다. 어서 어서 타세요. 예수님의 사랑 싣고 달리는 사랑 차. 큰 소리로 해볼까요? 빵빵. 좋아요, 우리 친구들. 이제 한 번 더 출발할 거예요. 더 큰 목소리로 사랑을, 가, 사랑을 가득가득 심어서 붕붕 출발합니다. 어서 어서 타세요.
예수님의 꿈을 싣고 달리는
사랑 자동 아픈 사람 고쳐주고 힘든 사람 도와주는 예수님 사랑 온 세상에 전하는 사랑 자동차 뿜뿜 뿜뿜 뿜 출발! 출발합니다. 어서 어서 타세요. 예수님의 사랑 싣고 달리는 사랑 자동 엄청 큰 소리로 빵빵.
우리 친구들 즐겁고 신나게 율동과 찬양했지요? 이 시간은 기도하는 시간이래요. 자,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유치부 친구들을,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건강하게 또한 주님의 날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비록 영상으로 드려지는 예배지만 더욱 간절하게 더욱 뜨겁게 주님의 말씀을 사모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다음 주면 설 명절이 다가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예전과 같은 명절 모습은 아니겠지만 우리 친구들 가족과 함께 건강하고 안전하고 그리고 즐거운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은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통해서도 은혜 받게 하시고 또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의 신앙이 더욱더 성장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기쁜 마음으로 사랑의 친구야. 하나님 너를 보내신 오늘은 가장 기쁜 날. 하나님 너를 보내신 오늘은 사랑의 친구야. 사랑의 친구야. 만나서 반가워. 짠! 사랑해 친구야. 하늘만큼 땅만큼. 우리 더 큰 큰 소리로 환영하면서.
영유아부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그럼 이 시간에는 전도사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말씀 시간이에요. 말씀 들을 때는 귀 쫑긋, 눈 반짝하고 듣는 것 잊지 않았죠? 그럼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큰 목소리로 읽어줄게요. 잘 들어보세요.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마음이 콩닥콩닥, 마음이 두근두근 설레이는 이 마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주 오래전부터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간절히 기다리고 있던 분은 누구일까요? 하나님께서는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죄에 빠진 사람들을 구원해 주실 구원자를 보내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구원자로 이 땅에 오실 분이 누구일까요? 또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던 그분은 누구일까요? 우리 친구들 정답을 아는 친구들이 있나요? 그럼 이 시간 큰 목소리로 한번 불러볼까요? 누구라고요? 우와, 정답을 맞춘 친구들도 있는 것 같아요. 바로바로 우리 친구들이 이야기한 것처럼 바로 우리가 사랑하는 예수님이세요. 세례 요한도 예수님이 오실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선지자 중 한 명이었어요. 세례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는 가죽띠를 메고 메뚜기와 들꿀들을 먹으며 광야에서 걸어가며 지내고 있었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큰 소리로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회개하세요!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어요! 이곳은 요단강이에요. 웅성웅성, 웅성웅성, 시끌시끌, 시끌시끌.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곳곳에서 몰려왔어요. 훌쩍훌쩍 <laughs> 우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네요. 잘못했어요. 용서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하나님 용서해주세요. 이렇게 회개하고 있는 사람들도 보여요. 사람들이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며 회개했어요. 하나님을 믿으면서 살아가겠다고 지금 회개하고 있는 거예요.
세례 요한은 요단강에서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어 주었어요. 세례는 잘못을 씻고 깨끗하게 된다는 걸 말해요. 그리고 세례 요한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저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이제 곧 오실 분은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실 거예요. 그때였어요. 저기 어디선가 뚜벅뚜벅 뚜벅뚜벅 누군가 걸어오고 있어요. 바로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지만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기 위해 요단강으로 오신 거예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보고 깜짝 놀라 이렇게 말했어요. 제, 제가 어떻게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풀겠어요? 오히려 제가 받아야 하는걸요. 하지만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이런 말에도 아니야, 아니야. 오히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세례 요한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했어요. 붕덩! 예수님이 물속에 들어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어요. 그때 아주 놀라운 일이 펼쳐졌어요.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물속에서 올라오시자 하늘 문이 활짝 열렸어요. 예수님께서는 하늘을 높이 쳐다보셨어요. 그러자 성령님이 하늘에서 비둘기와 같이 내려와 예수님과 함께 하셨어요. 그리고 하늘에서는 이런 소리가 들렸어요. 예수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그를 기뻐한다. 이 음성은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하나밖에 없는 하나뿐인 아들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예수님을 너무나 너무나 기뻐하시고 사랑하신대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또 우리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우리는 믿어요. 우리 친구들 믿나요? 전도사님, 저는 예수님이 잘 안 믿어지는데요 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지금 이 시간 전도사님을 따라서 이렇게 외쳐보는 건 어떨까요? 잘 들어봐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다시 한번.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우리가 잘 믿어지지 않고 믿겨지지 않을 때 전도사님 따라서 이렇게 큰 목소리로 외쳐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도 이번 한 주간 마음속에 꼭꼭 잘 생각하면서 예수님과 언제나 어디서나 함께 살아가는 우리 큰믿음유신교회 영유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는 다음 주에 더 재미있는 하나님 나라의 말씀으로 돌아올게요. 영유아부 친구들, 그럼 건강하게 잘 지내고 우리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
이 시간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준비한 헌금 드릴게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예수님 생각하면서 우리 예배를 생각하면서 기쁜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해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자, 이 시간 우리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 선생님 나오셔서 헌금 기도해 주실게요.
친구들 말씀은 잘 들었나요? 지금은 봉헌기도 시간이에요. 선생님과 함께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 이름을 믿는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소중히 여겨주시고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찬양하고 예배할 때 하나님의 소중한 자녀임을 알게 도와주세요. 이 시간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우리의 예물과 정성을 받아주시고 마음도 예쁘게 받아주세요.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